개잡주 시리즈 여섯 번째 시간이다. 상장한 지 1년 반 만에 유명한 세력들에게 지분 다 팔아버린 회사. 개잡주 반열에 들어오기 위해 고점 대비 무려 96%가 하락하고 거래정지 쳐맞은 희망이란 게 좆도 없는 회사. 인심 좋게 돈 빌려줘놓고 5년째 못 받고 정작 회사는 유상증자하고 전환사채 찍어내는 회사. 무상감자 해버려서 주주들을 완전히 골로 보내버린 회사. 오늘은 EXT라는 회사로 시작해서 회사명을 변경한 KH건설에 대한 이야기인 것이다. 이 회사는 대체 왜 96%나 하락해버린 것인지, 그동안 회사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를 알아보겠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면 개잡주를 걸러내는데 더욱 노력할 테니 부탁한다. KH건설은 KH그룹에 속해 있는 회사로 주식 투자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형들이라면 이 그룹이 얼마나 악덕 그룹인지 알고 있는 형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되는데, KH그룹은 총 7곳이 있고 이 중 2곳은 부동산, 5곳은 상장회사인데 상장사를 순차적으로 보면 조명회사인 kh필룩스 거래정지, 헤드폰과 이어폰 제조회사인 kh전자 거래정지, 전자제품 내장 브라켓 제조회사인 장원테크 거래정지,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ihq 역시 거래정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개잡주인 KH건설 역시 거래정지인 것인 거다. 야이씨, 어떻게 상장사가 하나도 빠짐없이 싸그리 거래정지 때려맞을 수가 있는 거냐? 진짜 이거는 뭐가 미쳐도 단단히 미친 거로밖에 생각이 안 드는데, 오늘은 KH전자가 어떻게 상장한 지 5년 만에 나락의 길로 가게 됐는지를 얘기해주겠다. 먼저 이 회사의 모태가 되는 기업은 EXT라는 회사로 2017년 말 스팩과 합병을 통해 상장한 회사다. 그때 당시 대표였던 송기영은
20년 뒤 EXT를 글로벌 회사로 키울 거예요.
라고 호언장담했지만 상장한 지 1년 2개월 만에 본인이 보유한 68% 중 60%인 1620만 주를 551억 원에 매각해버린다. 야이씨, 글로벌 회사를 세운다는 포부는 어디 가고 회사를 팔아먹냐? 그럴 거면 저 솔직히 이제 회사 팔고 인생 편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매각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는 게 더 신선했을 것 같지 않냐? 이렇게 본인의 지분과 경영권을 팔아버렸는데 사간 곳은 현재 횡령과 배임 혐의로 해외 도피 중인 KH그룹의 배상윤 회장이 거느린 자회사였던 장원테크였으며 그 외에 5개 조합이 지분을 사들인 것이다. 이야, 이거 바로 냄새가 나지 않냐? 우리 형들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바로 냄새 나는 거 맡아야 하는 것인 거다. 2019년 4월까지 지분 정리를 모두 완료하고 나서 슬슬 회사 나락가는 작업을 시작하는데, 2019년 5월에 2회차 전환사채 300억 원 발행을 시작으로 8월에는 3회차 전환사채 100억 원, 9월에는 3자배정 유상증자로 100억 원, 9월 말에는 4회차 전환사채로 100억 원, 이렇게 5개월 만에 600억 원을 땡겨버린 것이다.
당연히 주식수가 천정부지로 늘어나게 되는 상황이니 주가는 곤두박질 치기 시작했으며 주가가 하락하니 전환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주식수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된다. 한 예로 2회차 전환사채의 경우 최초 발행 시점에 전환 가능 주식수가 736만 주였는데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 계속 전환가액이 조정돼서 2회차 전환사채만 1년 만에 전환 가능 주식수가 무려 1270만 주로 거의 500만 주가 늘어나버린 비극적인 상황이 발생해버렸다. 당연히 3회차, 4회차도 전환 가능 주식수가 늘어났고 이 때문에 주가가 완전히 개나락으로 가버린 것이다. 하지만 회사는 유상증자와 전환사채를 통한 자금 조달을 멈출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2020년 3월에 3자배정 유상증자로 500억 원, 8월에 5회차 6회차 전환사채 2건으로 100억 원, 10월 7회차 전환사채로 100억 원, 11월 8회차 전환사채로 50억 원 이렇게 750억 원을 자금 조달해버렸으며 주가는 인수시점 대비 가격이 거의 반토막이 나버렸다. 하지만 역시나 멈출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고 2021년에는 1월부터 9회차 전환사채로 50억 원, 2월에 10회차 전환사채로 250억 원, 4월에 11회차 전환사채로 100억 원, 7월에 3자배정 유상증자로 25억 원, 10월에 다시 3자배정 유상증자로 20억 원, 12월에 또다시 3자배정 유상증자로 15억 원을 조달하고 2022년 2월에는 12회차 전환사채로 150억 원을 땡겨오면서 총 610억 원을 조달, 3년 만에 약 2천억 원을 사채와 유증을 통해 땡겨왔고 이 3년이라는 기간 동안 주가 하락률은 이미 80%를 넘으면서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된 것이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회사는 이미지 제고라는 명목하에 회사명을 두 번 바꾸는데 2021년에는 EST에서 KHENT로, 이후 바로 다음해인 2022년에는 KH건설로 사명을 바꾸면서 지금의 사명을 사용하게 된 것이다. 그러면 KH전자는 3년 동안 저렇게 땡긴 2천억 원이라는 돈을 대체 어디에 쓴 것일까? 몇 개의 예를 들어보면 2019년에 영농법인 성남난생산자조합이라는 곳에 약 125억 원을 빌려줬는데 이 돈은 아직까지 돌려받지 못하고 있고 투자한답시고 듣보잡 조합에 112억 원 출자해서 지분을 취득하고 타법인 취득에 64억 원을 쓰고 KH미디어에 160억 원 빌려주고 135억 원 전환사채 사고 SE컬러컬처를 60억 원에 사는 등 본업과는 크게 상관없는데 돈을 쓰는 이런 식인 것이다. 진짜 이거는 몰래 먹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냥 대놓고 회사 헤쳐먹으니 진짜 욕 처먹어도 싼 것이다. 사실 KH건설은 이런 일들을 독자적으로 진행했다기보다는 그룹사 자체가 이런 악랄할 짓을 자행하는 KH그룹에 포함되면서 이런 목적으로 사용된 것인데 상장사 5개가 모두 거래정지당한 것을 보면 이 그룹사가 제정신이 아닌 것은 모두가 다 알 것이고 나중에 이 그룹사에 대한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다. 어쨌든 이런 회사가 잘 될 리는 만무하고 적자가 지속되니 개잡주라면 갖춰야 할 필수조건 값을 진행하는데 2024년 3월 29일 8주를 1주로 만들어버리는 무상감자를 해버린 것이고 주주들은 거래도 안 되는 상황에서 안 그래도 주가 폭락으로 투자금이 개박살났는데 감자탕까지 먹으면서 또 한 번 피눈물을 흘리게 된다.
사실 이렇게 되더라도 거래정지만 풀려서 팔 수만 있다면 다행이겠지만 현재 회사가 2023년 감사의견이 적정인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상태로 한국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여부를 심사할 것으로 보이고 6월 초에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상장 폐지로 결론 날 경우 남은 돈마저 휴지 조각이 돼버리니 마음이 아플 수밖에 없다. 그래서 오늘의 한마디, 주식을 살 때는 최소한 이 회사가 이런 개잡주인지 아닌지는 알아보고 주식을 사는 것이 나은 것인 거다. 끝.